안녕하십니까. 이재명 좌파 정권이 우리 국민기업 포스코, 국민기업 포스코를 완전히 뭐 때려잡고 있습니다. 참 심각한 문제예요. 이 이재명 좌파 정권이 지금 정책들이 포스코 국민기업입니다. 우리 한강의 기적부터 현재 그 우리나라 경제 발전에 가장 큰 기여를 한 국민기업이 포스코인데 지금 포스코가요 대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완전히 그 퍼펙트 스톰 대위기에 빠져 있는데 상당 부분이 그 저는 이재명 정권의 책임이 크다 이렇게 봅니다. 현재 그 포스코의 사면초가 크게 대위기 4개만 보면요. 제가 볼 때 4개만 보면 첫째는 이제 그 산재로 인한 제재, 산재 문제. 이건 이게 이재명과 관계되죠. 산재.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관세. 이것도 이게 이재명이가 협상을, 아니 철강 협상을 안 하는 거예요. 손 놓고 관계되죠. 관세. 그 다음에 그 세 번째가 환율. 환율도 이게 이재명 정권의 무능 때문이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그 탄소 배출. 이게 또 심각하거든요. 이것도 이게 이재명이가 괜히 뭐 전 세계 생색낸다고 우리가 제일 많이 뭐 절감할게, 감축할게 이러면서 이게 그 탄소 완전히 뭐 에너지 정책 있잖아요. 이게 크게 저는 네 가지, 뭐 그 외에도 이게 온갖 지금 위기들이 있는데 크게 그 네 가지만 보면요. 첫째는요, 산재가 이상하게 그 포스코 E&C 건설회사하고 산재가 그때 연속으로 두 번 났잖아요. 포스코 E&C. 근데 그 이후에 포스코에서도요, 포스코에서도 그 작업자가, 청소 작업자가 최근에 그 3명 배수로 3명이 유해가스 마서 심정지 3번. 그 다음에 그 전에 전부 자회사 근로자 1명, 또 이게 또 다른 이제 누출사고 1명. 올해만요. 올해만 이게 그 산재사고 3번 난 거예요. 포스코만. 포스코 E&C나 포스코 그룹 빼고 포스코만 이게 그, 근데 전부 이게 그 다 자회사 직원이다 보니까 청소하고 뭐 이게 자회사. 그러니까 이게 이제 난감한 거죠. 이러니까 이게 지금 포항 제철소 소장이 그 바뀐 거예요. 실제 그 포항 제철소의 이동열 소장을 보직 해임했다. 아직 후임은 없는데 이런 식으로 이게 포항 제철 소장까지 바꿀 정도로 심각하고요. 또 이게 어떤 조사나 어떤 이게 제재가 나올지 하여튼 그 산재 가지고요. 이재명이가 때려잡으려고 지금 난리치니까 산재 더 늘어나고 있잖아요. 산재 더 늘어났다 통계적으로. 이재명이가 뭐 겁도 주고 수사도 하고 뭐 처벌도 하고 다 했는데 안 되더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하여튼 이게 지금 포스코의 첫째 그 위기는 산재 이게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근본적으로 이제 그 위기가 두 번째는 이제 그 관세인데요. 이 관세도 이게 미국하고 유럽으로 또 있잖아요.
미국의 그 관세가 50%인데 이걸 협상도 안 하니까 이재명 정권이 관세를 내리면서 자동차는 15% 내려주려고 그렇게 했는데 철강은 이게 아예 협상도 안 했잖아요. 카드로도. 그냥 50이에요. 또 이게 철강이 들어간 파생 상품도 이게 계속 계속 늘어나가지고 지금 미국 수출이 급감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EU입니다. EU. EU도요. 실제로 이게 쿼터가 확 줄어버린 거예요. 쿼터가 옛날에는 이게 그 3,053만 톤, 한 3천만 톤 정도는 이게 그 관세가 거의 없이 들어가고요. 나머지는 관세를 조금 때렸거든요. 근데 이게 쿼터가요. 아예 이제부터는 관세가 없는 게 1,830만 톤, 47%, 50% 가까이 쿼터가 축소가 돼버리고요. 그 다음에 쿼터를 넘은 관세가 원래 25였는데 이게 또 50으로, 그러니까 EU도 이게 치명타를 받는 거예요. EU도 미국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게 그 관세, 이게 포스코의 직격탄을 날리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자, 그 다음에 그 세 번째 환율 문제. 이것도 이게 마찬가지예요. 포스코는 이게 전부 다 이게 철광석, 원석은 다 이게 수입을 하잖아요. 다 이게 그 원재료 전부 이게 그 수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그 관세 부담이 엄청나게 커지면서 이익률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관세로. 왜? 그렇잖아요. 전부 이게 그 원재료, 우리나라가 철광석이 어디 있습니까? 전부 이게 그 수입하다 보니까 또 이게 그 타격을 받고 있다. 이게 그 세 번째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이게 중요한데요. 바로 이게 그 탄소 배출 부담금 이런 문제입니다. 이런 게 가장 이제 그 심한 게 그 유럽이거든요. 유럽. EU가요. EU가 이제 그 탄소 배출량에 따라서 배출권 구매를 의무화하는 이게 그 탄소 국경 조정제도 CBAM, CBAM 탄소 국경 조정제도. 이렇게 탄소 배출을 많이 하는 게 EU에 오면 그 배출권을 사야 되는데요. 와, 또 이게 그 비용이요. 엄청납니다. 실제 이 배출권 비용이요. 실제 얼마나 될까? 내년에 한 300만 톤을 만약에 수출하면요. 7,900억이 든다. 300만 톤을 유럽에 그 수출, 조강 수출하면요. 이게 7,900이 늘어나면요. 포스코 지난해 영업이익에 1조 7천억 중에 한 40% 정도가 배출권 구매에 써야 된다. 이러면 이게 그 기업이 어떻게 버팁니까? 버틸 수가 없잖아요.
거기다 이게 국내에서도요. 국내에서도 이게 그 이재명이가 2030년까지 뭐 우리가 60% 이상 줄이겠다, 탄소 배출. 그러면 이게 그 철강업계가 직격탄을 맞는 거예요. 안 그래도 이게 전기세를요, 완전히 뭐 산업용 전기 요금을 4번이나 올려가지고 가정용보다 비싸서 지금 전기 요금도 이게 막 터무니없이 엄청나게 올라가지고 죽을 지경인데, 이 상태에서 또 이게 탄소 배출 줄인다 해서 배출권을 거래가 사라하면요, 포스코가 과연 이게 버틸 수 있을까요? 지금도 이게 근근히 이익이 급감하고 있는데, 지금 미국, 뭐 유럽에 온데 이게 철강 규제를 하고 또 이게 탄소 규제하고, 우리나라도 이게 탄소 제로 만든다고 규제하고요. 이런 상태에서 또 이게 그 사망사고 산재사고 나니까 때려잡겠다고 과징금 때리고 계속 그 처벌하고, 그 상태에서 환율은 이게 그 폭등해서 원재료 수입은 올라가고, 야, 참 이게 퍼펙트 스톰, 심각한 이게 위기다. 지금 포스코가 비상장 기업이죠. 포스코 홀딩스만 상장이 돼 있고 포스코는 이제 뭐 상장이 안 돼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게 역대급 포스코가 이런 철강 대위기를 맞은 적이 있었나. 그럼에도 이게 불구하고요, 지금 이재명 정권은 계속 포스코를 때려잡지, 뭐 K스틸법 이게 해봤자 아무런 실질적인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K스틸법 뭐 이런 게 해봤자 실제 도움이 안 되고, 지금 현재 그 퍼펙트 스톰 대위기에 포스코가 처해 있다, 이렇게 봅니다. 이 포스코는요, 우리가 일본하고 국교 정상화할 때 일본으로부터 이게 받은 우리 정말 이게 우리 조상들의 피값으로 받은 일본 자금으로 영일만 아무것도 없는 게 백사장 포항의 영일만의 기적을 가져온 이게 포스코입니다. 그때 그 박태준 회장이 우리가 실패하면 전부 이게 그 우양우에서 영일 만에 빠져 죽어야 된다. 그러면서 그 박태준 회장이 거의 뭐 모래사장에 상주하면서 일군 이런 데 그 세계적인 기업이 포스코였습니다. 우리 경제에 끼친 영향이 엄청나고요. 실제 포스코가 고등학교, 대학교, 우리 포스코 대학 보세요. 박태준 회장이 공장도 짓기 전에 직원들 기숙사를 지은 거예요. 기숙사를. 그것도 이게 좋은 시설로. 그리고 이게 교육이 중요하다. 이래가 이게 대학까지 고등학교 전부 이게 그 포항 제철고부터 쭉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데 그 교육에도 큰 영향을 끼치고요. 하여튼 우리 대한민국의 발전에 엄청나게 그 기여한 이런 국민기업 포스코가 지금 현재 그 퍼펙트 스톰 대위기에 처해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좌파 정권은 지금도 전기세나 또 이게 탄소 배출 이런 문제 포함해서 또 이게 중대재해 때려잡는 거 포함하고 특히 그 관세나 이런 것도 정부가 전혀 관심도 없고 협상도 안 하고요. 안 하고 오히려 거의 뭐 계속 이 그 압력을 오히려 이게 포스코에 더 큰 이게 압박을 가하고 있는 이런 데 그 심각한 상황이다. 포스코가 이래 되니까요. 포항의 경제도 지금 심각한 이런 상태 아닙니까? 오죽하면 이게 그 이강덕 포항시장님이 미국까지 가서 1인 시위할 정도로 지금 심각한 상황인데 왜 이재명 정권은 이런 이게 철강업의 대위기를 방치하고 오히려 이게 더 가중화되도록 위기가 오히려 더 압박을 계속 겪고 있는 이런 데 그 심각한 상황이다. 지원하지는 못할 망정 오히려 더 기업을 압박해서 포항제철 소장까지 교체가 돼버리지 않습니까? 이번에 우리가 이런 데 그 철강산업은 아무리 뭐 반도체가 산업의 쌀이라도 전통적인 산업의 쌀은 철강입니다. 철강이에요. 제철 보국, 박태준 회장이 제철 철강으로 그 나라의 갚는, 은혜를 갚는 여기 철강입니다. 우리가 포스코 국민기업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지고요. 앞으로 그 이재명 정권이 이런 말도 안 되는 게 기업 때려잡는 기업 죽이기 이걸 이렇게 즉각 중단해라. 이렇게 우리가 강하게 비판하고요. 하여튼 그 앞으로 우리 경제 중추 포스코 행복. 제가 어릴 때 그 수학여행 중학교 때 포항으로 가서 포스코 되게 둘러보고 다 한 어릴 때 그 추억이 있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이 국민기업 포스코를 살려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재명 정권의 포스코 죽이기에 우리가 강력하게 맞서 싸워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